축복합니다. 저는 오늘 영원히 목마르지 않는 삶이라는 제목을 가지고 하나님 말씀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 보니까 예수님께서 유대 지방을 떠나 갈릴리로 가실 때에 사 절 말씀에 보니까는 사마리아를 통과하여 하겠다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어요. 유대에서 갈릴리로 가기 위해서는 사마리아를 지나서 가는 것이 가장 빠른 그러한 길입니다. 그러니까는 사마리아를 통과해야 빨리 이 갈릴리로 갈 수 있습니다. 그러나 당시에 대부분의 유대인들은 사마리아 지역을 통과하지 않고 돌아서 갈릴리로 갔습니다. 왜냐하면 당시 유대인들은 역사적으로 또 종교적으로 사마리아 사람들을 절대 상종하지 않고 멸시해 왔기 때문에 사마리아로 지나가지 않은 거예요. 돌아서 갈릴리로 갔던 것입니다. 근데 예수님께서 유대인임에도 불구하고 사마리아 수가라는 그러한 동네에 들어가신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유대인들이 차별하고 멸시하는 그 사마리아에 들어가신 이유는, 돌아가지 않고 예수님이 그 사마리아에 직접 들어가신 이유는 오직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입니다. 복음이 예루살렘과 유대와 사마리아를 넘어 땅끝까지 증거되기 위해서지요. 예수님께서 사마리아 수가라 하는 동네에 들어가시면서 야곱의 우물에서 한 사마리아 여인을 만나게 됩니다. 그리고 이 사마리아 여인에게 물을 좀 달라라고 부탁을 하시지요. 일반적으로 유대인들은 사마리아에 가지도 않을 뿐더러 사마리아인에게 말을 걸거나 부탁을 하지도 않습니다. 그래서 육 절 말씀, 구 절 말씀에 보니까는요, 그 물을 달라라는 예수님의 그 부탁에 사마리아 여자가 이렇게 이야기하지요. 당신은 유대인으로서 어찌하여 사마리아 여자인 나에게 물을 달라 하나이까 하니 이는 유대인이 사마리아인과 상종하지 아니함이로라 그랬어요. 그러니까는 유대인하고 사마리아인하고 말을 잘 걸지 않습니다. 상종하지 않는 그러한 관계인데 예수님께서, 유대인 예수님께서 오늘 이 사마리아 여인에게 물을 달라라고 말을 건네신 거예요. 그런데 유대인 예수님께서 이렇게 하신 이유가 무엇입니까? 오직 복음 때문에.
예수님의 사랑과 용서와 은혜는 대상의 제한과 구분이 없는 것입니다. 우리는 어떤 대상에게 전도하고 있습니까? 내 감정과 편견에 따라서 전도의 대상이 제한이 있어서는 안 될 줄 믿습니다. 어떤 분이 오랜 시간 한 분을 전도하고 있었어요. 한 사람을 전도하고 교회에 데리고 나오가, 나오기까지는 오랜 시간이 걸리지, 그렇지요? 오랜 시간 어떤 분이 한 분을 전도하기 위해서 그렇게 힘써왔는데 어느 날 그 전도 대상자분이 교회를 나오게 됐어요. 그리고 그 여전도회와 구역에 그 새로 나오신 분이 이제 편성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주변에 많은 그러한 성도들이 이 새가족의 정착을 위해서 같이 다 힘을 썼어요. 근데 한 권사님이 목사님을 찾아왔습니다. 그리고 이 권사님이 하시는 말씀이, 목사님, 이분 교회 내보내지 않으시면 제가 교회 나가겠습니다. 그러는 거예요. 알고 보니까 예전에 둘이 싸웠던 그렇고 그런 관계였던 거예요. 목사님이 누구를 내보내야 될까요? 여러분들이 목회자라고 한다면 누구를 내보내야 되겠어요? 그 권사님을 내보내야 되겠어요? 새로 오신 분을 내보내야 되겠어요? 저한테 이런 시험을 주시지 않기를 바랍니다. 이 권사님은 전도의 대상이 절대 사마리아인이 될 수 없는 거예요. 유대인들이 다 그런 것입니다. 사마리아인들은 자신들이 상종할 수 없는, 그래서 절대 전도의 대상, 구원의 대상이 될 수 없다는 것입니다. 교회 안에서도 서로가 서로를 사마리아인처럼 여기면서 성도 간의 교제 관계에 제한을 두는 경우들이 종종 있습니다. 이 사람은 이래서 싫고 저 사람은 저래서 같은 구역에 같은 기간에 들어갈 수 없다는 것이지요. 내 신앙에, 내 삶에 혹여나 이러한 사마리아인이 있다고 한다면 사랑하고 용서하고 품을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것이 예수님의 마음인 거예요. 우리 함께 따르시길 바랍니다. 주여, 예수님의 마음을 주옵소서. 주여, 나의 사마리아인도 품게 하옵소서. 다 품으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예수님과 사마리아 여인이 만나게 된 장소가 있습니다. 거기가 어디예요? 야곱의 우물이라는 곳입니다. 야곱의 우물은 야곱이 과거 밧단 아람에서 돌아와 그의 가족들과 함께 세겜에 정착할 때에 세겜의 아버지 하몰에게서, 하몰의 아들들에게서 산 땅으로 야곱이 직접 판 우물이라 할 수 있습니다.
이런 야곱의 우물을 통하여 오랜 세월 동안 이곳에서 사람들이 생활을 하고 있는 것이지요. 이런 근동 지방에서는 물이 귀하기 때문에 다 우물 중심으로 사람들이 모이기 마련입니다. 오늘 사마리아 여인도 수가성 밖에 있는 야곱의 우물로 물을 기르러 온 거예요. 물은 모든 사람의 생존과 절대적인 관련이 있는 것입니다. 더욱 이 지역에서 물은 아주 귀한 것이지요. 그래서 야곱의 우물은 아주 귀한 장소이기도 합니다. 이런 야곱의 우물에서 사마리아의 한 여인과 예수님이 만나게 된 것입니다. 우연이 아니라 예수님께서 찾아오신 것이지요. 이런 것을 다 알 수 없었던 이 사마리아 여인은 물을 달라라고 하는 예수님의 부탁에 퉁명스럽게 이야기를 합니다. 우리는 상종할 사이가 아니라는 거지요. 유대인과 사마리아인은 절대 상종할 만한 그런 사이가 아니라고 퉁명스럽게 이야기를 합니다. 이런 사마리아 여인에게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십 절 말씀을 한번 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요한복음 사 장 십 절 말씀입니다. 시작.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내가 만일 하나님의 선물과 또 내게 물 좀 달라고 하는 이가 누구인 줄 알았더라면 내가 그에게 구하였을 것이요 그가 생수를 내게 주었으리라. 아멘. 예수님께서 이 사마리아 여인에게 말씀하시지요. 내가 만일 하나님의 선물인 것과 내게 물을 좀 달라 하는 이가 누구인 줄 알았다라고 한다면, 그러니까 지금 예수님에 대해서 이 여인이 알았다라고 한다면 당연히 이 여인이 예수님에게 물을 구했을 것이고 예수님이 이 여인에게 생수를 주었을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이지요. 이 여인의 입장에서는 이런 예수님의 말씀, 유대인의 이 낯선 사람이 한마디로 웃기는 소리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십일 절, 십이 절 말씀해 보니까 여자가 그런 말을 하지요. 주여, 물기를 그릇도 없으면서 이 우물물은 깊은데 어디서 당신이, 당신이 말한 그 생수를 얻을 수 있겠냐라는 거예요. 십이 절 말씀해 보니까 우리 조상 야곱이 이 우물을 우리에게 주어서 우리가 지금까지 우리 아들들과 우리 짐승들이 다 마셨는데 당신이 그 야곱보다 위대하냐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또다시 여인에게 대답하십니다. 십삼 절, 십사 절 말씀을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이 물을 마시는 자마다 다시 목마려니와 내가 주는 물을 마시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니 내가 주는 물은 그 속에서 영생하도록 솟아나는 샘물이 되리라. 아멘. 그러니까 이 여인이 말하는 물과 예수님께서 말씀하고 있는 물은 전혀 다른 물인 거예요.
이 여인이 말하는 물은 사람들이 필요로 하는 말, 야곱의 우물에서 기르는 그런 물이지요. 이 물은 육신의 목마름만 그때그때 채울 수 있는 물입니다. 그런데 모든 사람은 육신의 필요, 육신의 만족만 채워진다고 해서 살 수 있는 것이 아니지요. 그것은 껍데기에 불과한 것입니다. 겉과 겉만인 것이지요. 모든 사람은 영적인 존재입니다. 사람은 육만 가진 존재가 아니에요. 모든 사람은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을 받은 영적인 존재예요. 그래서 이 영적인 필요가 채워져야지만 사람은 살 수 있는 거예요. 다른 피조물 동물들은 이런 영적인 필요가 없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받은 사람이기에 영적인 필요가 채워져야지만 살 수 있는 거예요. 영혼이 구원받아야 하는 존재인 것입니다. 거기서 참된 기쁨, 만족, 모든 사람의 궁극적인 목마름이 해결되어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주시는 물, 이 물을 마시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않고 그 속에서 영생하도록 솟아나는 샘물이 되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모든 사람은 육신의 만족을 위해서 사는 것이 아니라 영혼의 만족을 위해서 사는 것입니다. 우리 예수님은 우리 각 사람의 영혼의 만족, 영혼의 구원, 영생을 위해 이 땅 가운데 오신 하나님의 선물, 생수로 오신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모든 사람은 예수님을 만나야 비로소 진짜 삶을 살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 교회 안에 또 우리 안에 예수님 때문에 영생하도록 솟아나는 샘물이 날마다 흘러 넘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런데 알고 보니까 이 사마리아 여인, 야곱의 우물에서 만난 이 여인은요, 그동안 삶에 많은 사연이 있었던 그러한 여인이었습니다. 예수님께서 오늘 이 여인에게 말씀하십니다. 십육 절 말씀을 보니까는요, 가서 네 남편을 불러오라 그래요. 가서 내 남편을 불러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여인이 말하지요, 나는 남편이 없습니다. 남편이 없다라고 이야기를 해요. 그런데 예수님께서 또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십팔 절 말씀에 보니까는 너에게 남편이 다섯이 있었고 지금 있는 자도 네 남편이 아니니 네 말이 참되도다. 옛날에 초코파이 광고 노래 중에 그런 문구가 있었습니다. 말하지 알아 않아도. 야, 이 노래를 아시는 분은 연식이 좀 있는 분들이에요. <laughs> 말하지 않아도 압니다.
예수님은 말하지 않아도 다 아시는 거예요. 이 여인의 그 기가 막힌 그동안의 사연들을 말하지 않아도 다 아시는 것입니다. 이 여인은 왜 남편이 다섯이나 되었고 또 지금 살고 있는 남자는 살고 있긴 한데 남편이 아닌 그런 관계에 있는 것을 예수님이 다 알고 계신 거예요. 이 여인의 그동안에 살아온 인생이 아주 복잡한 것입니다. 남들에게 다 말할 수 없는 부끄러운, 남들은 이해할 수 없는 그런 굴곡진 꼬여버린 인생의 사연이 많은 여자였어요. 아픈 과거, 힘듦이 있었던 그러한 세월이 있었지요. 그런데 이런 여인을 빛 가운데로, 이런 인생의 많은 굴곡진 힘든 아픈 사연을 가진 이 여인을 빛 가운데로 불러내시기 위해서 예수님이 찾아오셨다는 거예요. 주님은 우리의 인생의 참빛이 되어주십니다. 슬픔이 기쁨이 되게 하시고 고통 가운데 있는 우리에게 위로자가 되게 하시고 절망이 희망이 되게 하시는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주님을 만나면 우리의 인생의 모든 사연이 sad ending이 아니라 해피 엔딩이 되는 거예요. 로마서 팔 장 이십팔 절 말씀에 보니까는요, 그런 말씀이 있습니다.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니라. 아멘. 비록 지금은 힘들어도 결국 하나님의 손 안에서는 선한 결말이 기다리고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 좌우 앞 두 분에게 인사하겠습니다. 당신의 삶은 해피엔딩이 될 것입니다. 믿으십니까? 합력하여 선을 이루시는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들의 인생의 모든 사연을 sad ending이 아니라 해피엔딩이 되게 하시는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이 목마르지 않는 영생하도록 솟아나는 샘물을 달라고 간구했던 이 여인의 마음에는 하나님을 진정으로 예배하고자 하는 마음이 일어났어요. 하나님을 사모하면, 하나님을 갈망하면 하나님을 예배하고 싶어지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하나님을 뜨겁게 사랑한다고 한다면 하나님을 예배하고 싶어지는 거예요. 저와 여러분 마음 가운데 날마다 하나님을 예배하고자 하는 그 뜨거운 마음이 불일 듯 일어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러면서 이 여인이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우리 조상들은 이 산, 그리심산에서 예배를 드려왔는데 유대인들은 예배할 곳이 오직 예루살렘에 있다고 말하는 거예요. 그러니까는 지금 이 사마리아인 같은 사람들은 그리심의 산에서 이 산에서 예배드리는 것이 유대인들 볼 때는 합당하지 않다라는 거예요. 너희들은 잘못됐다라는 것입니다. 예루살렘에 와서 예배드려야지 저 그리심에서 산에서 예배드리는 건 잘못됐다라는 거예요. 그 여인이 지금 이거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우리들은 지금까지 조상들이 다 이 산에서 예배드렸는데 유대인들은 예루살렘에서 예배드려야 된다라고 이야기를 해야 하는데 어떻게 해야 됩니까? 하나님은 예루살렘 성전에 그의 이름을 두시고 거기에 임재하시고 이스라엘 백성들로 하여금 다 거기에 나와서 하나님을 예배하라고 명령하셨습니다. 이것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과 언약을 맺으시면서 성전을 통하여 성전을 통하여 그들을 만나시고 그들을 하나님의 백성들로 합당하게 살아갈 수 있도록 하신 것입니다. 그런데 지금도 이것이 만약에 계속해서 우리에게도 적용이 된다고 한다면 우리 모두는 지금 비행기 타고 저 이스라엘 예루살렘에 가서 예배해야 할 것입니다. 그렇지요? 이것이 지금까지 계속해서 우리에게도 적용이 된다고 한다면 여기서 예배드리면 안 되는 거예요. 저기 비행기 타고 가지고 이스라엘 예루살렘에 가서 예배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예배할 수 있는 사람이 극히 제한적이죠. 제한적이겠죠. 그렇죠? 물론 가는 사람도 있을 거예요. 그렇죠? 그런데 못 가는 사람이 훨씬 더 많을 것입니다. 여러분 주일마다 때마다 비행기 타고 저 이스라엘 예루살렘에 가실 수 있겠습니까? 주일마다 때마다. 그럼 누가 구원을 받을 수 있고 어떻게 신앙생활을 우리가 잘할 수 있겠습니까? 하나님은 모든 족속, 모든 열방, 만민이 구원함을 얻고 하나님을 예배하기를 원하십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성전이 되어 이 땅 가운데 오신 거예요. 오늘 요한복음 이 장 말씀에 보니까 예수님께서 그런 말씀을 하십니다. 이 성전을 헐라 내가 사흘 동안에 일으키리라.
이 성전을 헐라 내가 사흘 동안에 일으키리라. 유대인들은 실제 건물 성전을 가리킨다고 오해를 했지요. 하지만 예수님은 자신의 몸을 가리켜 말씀하신 것입니다. 즉 예수님의 몸이 참된 성전이며 그분 안에서 하나님과의 진정한 만남이 이루어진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오늘 이십삼 절 이십사 절 말씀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요한복음 사 장 이십삼 절 이십사 절 말씀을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아버지께 참되게 예배하는 자들은 영과 진리로 예배할 때가 오나니 곧 이때라. 아버지께서는 자기에게 이렇게 예배하는 자들을 찾으시니라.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아멘. 이제는 더 이상 예루살렘 성전에서 제물을 잡아서 드리는 예배가 아니라 대속물이 되어주신 예수님을 믿는 자들, 그의 이름으로 두세 사람이 모여서 제물이 아닌 영과 진리로 예배하는 것이 교회고 성전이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 몸이 예수님이 거하시는 성전이 되어서 우리 모두가 예배하는 삶을 살아가야 하는 것이지요. 그러니까 사마리아 여인도 이제는 예수님으로 인하여 영과 진리 안에서 하나님을 참으로 예배할 수 있게 된 것입니다. 모든 사람이 그렇게 된 거지요. 오늘 저와 여러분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주님은 사마리아 여인을 참된 예배자로 부르신 것처럼 오늘 저와 여러분들을 참된 예배자로 부르셨습니다. 하나님을 예배하는 자들에게는 목마름이 없고 영생하도록 솟아나는 샘물이 흘러 넘치게 되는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모두가 이 영원히 목마르지 않는 삶을 주 안에서 누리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